하루하루 10월 4일 파랑하랑의 페이트 그랜드 오더 라디오입니다. 한국어 기준. 자, 갑작스럽게 기온이 떨어진 10월. 저는 커져버린 일교차에 적응하지 못하고 골골거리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변명과 함께 이번 라디오는 한국 페이트 그랜드 오더 한국 서버의 정보 전달만을 집중적으로 하고요. 네, 그 이외 사설 같은 것들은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할 게 많아요. 자, 이번 주 라디오의 첫 번째 정보입니다. 로스트벨트 넘버 7 후편 개막 직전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로스트벨트 넘버 7 후편 개막 직전 캠페인은 9월 20일부터 시작해서 10월 18일까지 진행이 되는 캠페인으로 연속 로그인 보너스와 기간 미션을 통해서 청정석과 황금색 과일 더해서 5성의 종화인 예지의 어파를 획득할 수가 있는 캠페인입니다. 또한 11월 12일까지 로스트벨트 넘버 7 전편의 소비 AP가 절반이 되며 이는 2부 7장 전편만 해당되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동시에 전편을 클리어한 마스터들에 한해서 후편을 위한 서번트 강화 대성공, 극대 성공률 2배, 그리고 칼데아 게이트의 보물창고 강화 퀘스트 막간의 이야기의 소비 AP가 절반이 됩니다. 후편을 아직 진행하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진행 중에 막히신 분들은 이번 캠페인을 활용해서 서번트들의 폭을 넓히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개막 직전 캠페인으로 2부 7장에서 활약을 하는 서번트 니토크리스 얼터의 픽업이 10월 9일까지 진행이 되며 니토크리스 얼터는 이후 상시 픽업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정보입니다. 자, 메인 스토리 2부 7장인 로스트벨트 넘버 7 황금 수해기행 나우이 믹틀란의 후편이 오픈되었습니다. 자, 남아메리카를 배경으로 하는 이문대에서의 이야기를 다루는 로스트벨트 넘버 7 황금 수해기행 나우이 믹틀란의 전편에 이어서 그 뒷이야기를 다루는 후편이 드디어 개방이 되었는데요. 전편과 달리 후편은 이제 이문대 최대 적들과의 전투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상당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으며 캠페인에서 많은 서번트를 육성할 수 있도록 유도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를 오랫동안 즐기지 않으신 유저분들은 그 유도에 따라서 이제 서번트들을 다양하게 많이 키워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삼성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료나 이런 것들을 덜 먹기 때문에, 그리고 활용도도 높기 때문에 그런 애들 기준 위주로 조금 더 이제 키워두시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정보입니다. 나우이 믹틀란 후편에 맞이하여서 5성의 한정 어쌔신 테스카틀리포카 픽업이 진행이 됩니다. 발음에 유의해주세요. 은근히 어려워. 기간은 10월 2일부터 10월 16일까지 진행이 되며 5성의 한정 어쌔신 남미의 만능신 테스카틀리포카가 픽업, 4성의 상시 pretender 틀랄록도 같이 픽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servant 모두 파밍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면서 특히나 테스카틀리포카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딜포터로서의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servant이기에 여유가 있으면은 반드시 뽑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나우이 믹틀란 후편을 맞이해서 또 다른 5성의 한정 servant인 5성의 한정 foreigner 쿠쿨칸의 픽업이 10월 8일부터 10월 22일까지 진행이 되며 똑같이 4성의 상시 pretender 틀랄록도 같은 픽업에 올라옵니다. 쿠쿨칸 같은 경우에는 foreigner라는 클래스의 단점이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을 정도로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고 딜러로서 고평가를 받고 있는 servant이기에 많은 추천을 받고 있는 servant입니다. 하지만은 위에 테스카틀리포카와 함께 초기 육성 난이도는 제법 있는 편이고 그것 때문에 이제 뉴비들 같은 경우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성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가지게 하는 servant들인데요. 육성의 소재는 뭐 나중에라도 모을 수가 있으니까 한정 servant는 가능할 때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네, 가능하면 뽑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빠르죠? 마지막 정보입니다. 어드밴스드 퀘스트 13탄이 자, 10월 2일부터 진행이 됩니다. 13탄의 내용으로는 이제 1부 2장 영속 광기제국 세프템 클리어 조건으로 오픈이 되는 고스트 랜턴의 드랍률을 올려주는 개념 예장, 영란의 양관을 얻을 수 있는 저주의 저택, 2부 1장 영구 동토제국 아나스타샤를 클리어 조건으로 오픈이 되며 봉황의 깃털의 드랍률을 올려주는 개념 예장, 천총의 미우를 얻을 수 있는 숲의 여왕 대단한 전술을 짜다, 2부 3장 인지통합진국 신을 클리어하는 조건으로 오픈이 되며 흉골의 드랍률을 올려주는 개념 예장, 흉황의 뼈무덤을 얻을 수 있는 무로서 천하를 제압하다가 등장합니다. 자, 헌팅 퀘스트 등에서 이 드랍률업 개념 예장들은 자주 쓰게 되기 때문에 시간이 될 때마다 이제 어드밴스드 퀘스트를 미리미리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저도 클리어를 아직 안 하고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해놓는 게 좋아요. 나중에 한 번에 뭐라 하기 싫으면은 마치 방학숙제 나갔죠.
자, 이렇게 해서 10월의 첫째 주에 한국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정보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솔직하게 말해서 이제 가장 크게 화제가 되는 게 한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픽업에 대한 거죠. 테스카틀리포카와 쿠쿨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성능 서번트들로서 많이 평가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뽑아가는 게 좋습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뽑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나우이 믹틀란 후편에 대한 얘기가 좀 되겠는데요. 스포일러를 제외하고선 얘기를 하자면은 고비가 한 두 개 정도, 크게는 세 개가 있어요. 정확하게는 세 개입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한 곳이라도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다라면은 그대는 고인물이기 때문에 여기서 변명하지 마시고요. 자, 세 가지가 뭐가 있냐? 뭐 이야기들은 많이 나왔을 겁니다. 카마소츠, 뭐 메인 스토리에서 이미 얼굴 봤죠. 카마소츠 우리 박진남 그 양반과 싸우는 게 있는데 여기는 고인물들도 조금 힘들어합니다. 왜냐면은 고인물들을 괴롭히는 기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오르트 같은 경우 이제 전편에 맨 마지막에 나왔던 그 친구랑 찐으로 싸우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페이트 그랜드 오더를 하면서 이후로도 그 어떠한 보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잊어버렸다, 순삭을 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요, 그 사람은 그냥 허세를 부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잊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곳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번트가 많이 필요로 합니다. 예, 많이 필요로 하기도 하고요. 강제로 장기전에 들어갑니다. 스토리도 쩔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 퇴치전이라고 해야 되나? 상당히 엄청난 곳이기 때문에요. 잊을 수가 없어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 거 하나는 뭐냐면은 그 모든 거를 끝내고 이제 이문대 왕과 싸우는 게 아니죠. 따지고 보면은 테스카틀리포카랑 마지막 전을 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요거 은근히 조금 성가셔요. 앞에 있는 두 곳보다는 좀 쉬운 편에 속해요. 그래도 성가신 건 성가셔요. 거기가 은근히 성가십니다. 거기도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는 조금 고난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준비해 가야 되는 것도 좀 있어요. 네, 2부 후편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주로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거기들이 가장 난이도가 높아요. 서번트를 많이 육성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 뉴비분들은 거기서 많이 막혀. 특히 오르트에서 많이 막히십니다. 서번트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강제로 필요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보는 좀, 라디오는 좀 일찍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 몸 상태도 안 좋고 솔직하게 말해서 대본 자체를 급히 썼습니다. <laughs> 자, 라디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다음 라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롱바롱.